남계 조종국 선생. 그는 오늘도 길을 걷는다. 서예가로서 아직도 다 가지 않은 길을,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가야 할 길을.
아, 서예가로 어, 활동을 하다 보니 당시 서예뿐만 아니라 예술인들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열악했거든요. 모두 먹고 사는데 지쳐서 도중에 그만두기 일쑤였고 경제사회적 어려움이 단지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되고 말았지요. 한국예총이 있었지만 지방예총까지 돌볼 재원이나 인력이 없는 데다 행정기관의 지원이 전혀 없었던 때라 충남예총 역시 지역적 기반을 갖추지 못하고 민간 단체로서의 역량을 발휘하기 어려운 상태였어요. 그런 상황을 바꿔나가야 되겠다는 그것이 나의 운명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중앙부처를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고 관계자를 설득해서 지방예총과 문화원을 정부의 정액보조단체로 만들어냈고 문화진흥기금까지 받게 해 예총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문화환경을 만들게 되었죠. 그리고 공주, 논산, 부여, 보령, 서산 등 각 지역을 돌아다니며 장르별로 작가들을 규합해서 예총 지부를 조직하고 지역문화 발전에 기여한 점이 지금 큰 보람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가정보다 지역의 문화 발전을 위해 예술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정말 신들린 사람처럼 예총 활동을 했었습니다. 아, 지난해 전도유망한 시나리오 작가가 병마와 생활고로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죠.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술인의 사회적 지위가 아무리 향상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법적, 사회적 안전망을 갖추고 있지 못한 상태입니다. 지금 예술인 복지법 입법에 대한 논의가 한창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용두사미로 끝나지 않도록 실현 가능한 방법을 찾아내야 하겠고요. 예전에 경륜장을 둘러싼 논의가 있었는데 여러 수익사업을 통해 얻은 이익이 전체 예술인의 복지에 쓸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개발하고 예술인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수익사업의 사회적 공감대와 법적 근거 등을 마련해 나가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일선에서는 물러나 있지만 과거 이십삼 년 동안 예총을 맡아오면서 했던 우리 예술인의 권익신장을 위해서 모든 분들과 함께 일해 나갈 생각입니다.